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마셜입니다. 오늘은 그 포트나이트에서 매력적인 스킨은 정장 스킨이 있죠. 정장 스킨에서도 그 와일드카드의 부활절 버전인 그 호퍼입니다. 핑크 색깔이 메인 컬러에다가 부활절의 느낌이 들게 밝은 색깔의 핑크와 그 머리에 약간 초록빛이 도는 스킨이죠. 그리고 몸에 달걀, 부활절 달걀에 흔히 그리는 그 무늬들을 그린 스킨입니다. 그리고 토끼가 또 그려져요. 토끼하면, 부활절 하면 토끼랑 달걀입니다. 달걀이죠. <laughs> 자, 우선 인게임에서 모습을 보시면 어, 역시 핑크색이어서 일단 상대방한테 잘 보이긴 할 거예요.
일단 스쿼드는 신화 미니건, 듀오는 뭐 발의 싸움에.
음. 아, 듀오도 미니가 괜찮긴 해. 네, 조금 그럴 뿐이지. 발에 두 명이 드는 게 더 시너지가 크긴 하지. 확정 백오십이니까 거의.
아, 근데 듀오는 듀오는 스쿼드보다 양각 잡히기가 쉬워가지고
맞아.
쏘다가 골로 가니까.
근데 그만큼 싸움도 짧지 않아? 이것도 이점이라 생각해야지.
온다.
몇 팀? 보여? 나 일 등인 것 같은데? 아, 일 등 따로 있네.
한 팀.
아, 일 등이다. 나 일 등, 나 일 등.
내 뒤에 보이지?
어, 두 명 봤어. 아, 어.
쟤는 지하로 보인다.
여기 있다. 야, 야, 쉴드부터, 쉴드부터. 하나 먹어라.
어, 쉘드부터.
먹고, 바로 쏴.
뭔데?
아, 분신탄 먹었어. 먹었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하킬레. 죽이고.
다 에이알 하나? 저기 통실 있다.
내 아래 있다.
있어?
얘 내 아래 있어. 어. 내 아래, 여기 있는데?
저기, 하나. 수영장 헤엄.
여기 아래 있다, 지금. 어디, 어디, 핑 찍어봐.
지금 핑.
오케이. 여기 아래 있으니까 조심해.
저기 한 명 해요.
야, 분신이네. 아, 이거, 기다려봐. 십 호 터트리자.
얘 혼자인가?
어, 얘 혼자야. 육십? 위에, 위에 깨트려줄게. 반대쪽? 얘가 나 본다.
하나 더. 수색 안 한다?
얘 상관없어. 쟤 검은색깔 와일드카드. 못 잡았어, 아직.
응. 헬템 필요.
여기 있다.
네.
백오십? 한 대만 때려. 아, 피었구나. 걔 힐템 없지.
응.
잘못하면 골로 가겠네. 분신탄?
내 거.
와, 이거 에반데? 짚라인? 아, 다 잡았다. 와, 얘 쉴드 있어. 쉴드 게임.
뒤에 건설됐는데?
어, 쟤, 쟤, 쟤. 얘가 그 짚라인 타고 왔어. 또 쉴드 있어.
다른 애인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있어. 쉴드 있어, 걔. 쉴드, 쉴드 더.
한 대? 두 대? 찜피?
보펌인데? 아, 보택? 어, 와, 잡았다. 후!
나이스.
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 다 잡았어. 저, 저, 여기 다리 부숴봐. 저, 저거 있는 곳. 잠깐 안 나왔지? 안 나왔다.
초, 아, 아니네.
파란 색깔 저거 완충 패드. 헬기 소리 들리거든? 아, 여기 싸운다. 저기 갈까? 밑둥 갈아버릴까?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두 대 더, 와, 한 명 찜피, 한 명 찜피, 노.
안녕하세요. 오십. 하나 오십. 어, 내려, 내려, 내려.
네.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정신없다, 이거, 씨. 하나 내려갔어, 하나 내려갔어.
와, 죽을 뻔했네. 회복 중.
응? 아, 이거 뭐야, 저기로 가야 돼.
내 옆에 하나.
어, 알아. 나 내려왔고. 드럼건이네.
어,
잡았어. 하나 더 있어.
어, 나이스. 어, 보택이다. 나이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 앞에. 얘네 하나 아니다, 근데.
응, 둘.
뒤에도, 뒤에도.
와, 드럼건 얘네? 하나 컷, 드럼건 컷, 드럼건 컷. 나 힐, 힐 좀 할게, 기다려봐.
얘 찜피. 라스트 찜피.
나 힐 좀 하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얘 찜피. 나이스.
힐하고, 힐하고. 자제 없다. 자제 좀 많아?
노.
아, 얘 있다, 얘 있다.
나 육, 이십팔, 사백.
어, 얘 좀 많아.
어, 붙었다.
확인? 내 아래. 일 층?
한 대.
어, <laughs> 어디 갔죠?
뭐야? 뭐세요? <laughs> 뭐죠?
어? 물음표? <laughs> 사라져붙네.
응? 가자.
뭐야, 얘 싸우는 거야?
어디 바레스 사운드 나는데?
그러니까 나도 방금 들려가지고.
무시하고 갈까?
어, 무시해야지 이건.
헬기 아니야?
아, 헬기, 아, 헬기 쐈나 보다 애들이.
어.
안녕히 계세요. 우리도 가겠습니다.
우리 미니건인데.
어, 올라가, 빨리 올라가. 신하이지? 아, 맞다. 우리 동굴 털었지?
어, 시너지.
저기 앞에 쏴. 아래서 쏴, 아래서.
한 대.
깨웠어, 깨웠어. 어, 떨어졌다. 깼어.
야, 둘 다 칠십, 둘 다 칠십, 둘 다 칠십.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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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십.
다운?
다운? 하나 더.
점프해. 아, 갔다.
아, 점프네.
아, 맞췄으면 레전드인데.
따라간다.
아, 안 가도 돼. 나 힐 좀 하고 해야겠네. 아, 헬기 꼬리 왜 이래. <laughs>
뭐야, 하나 더 있는데? 한 팀? 쟤네가 아닌데? 다른 애?
조심조심. 여기 있네. 어.
엄마야, 하나 필? 하나 찐피해. 얘는 풀피야. 필 나한테 온다.
얘, 얘 글라이, 그거다.
뒤에, 뒤에, 뒤에.
아, grappling이야.
그 풀 얘네가 먹었어?
음. 아, 미쳤나, 진짜.
여기 하나, 내 앞에 하나.
음.
둘 다 일 층, 둘 다 일 층.
확인, 확인. 어, 뭐야, 여기 낙댐 왜 받아? 나 강제 낙댐 받았는데?
너 요즘 낙템 사랑하나 보다.
그러니까 낙댐이 나를 너무 좋아하는데. 까비. 버리고 가야겠는데? 미안하다.
날라가.
나 죽이려나 보다. 어, 니꺼 안 맞아, 니꺼 안 맞아, 어, 니꺼 안 맞아, 어, 니꺼 안 맞는다니까? 절대 안 맞아, 니꺼 절대 안 맞아.
야, 나 그냥 안으로 쭉 들어가야겠다.
어, 안 맞아, 니꺼.
아, 나 잡으러 온다. 얘 점프 두 개.
조진 게 앞에 한 팀이 더 있어. 딴 팀이랑 붙긴 했는데.
우리가 루트를 잘못 탔다.
와, 너 왜 나한테 오냐? 앞팀, 니 팀, 야, 니 팀은 싸우고 있잖아. 아니? 니 팀 아니었니?
또 새로운 애들이네?
얘가 아까 내가 말한 같이 있던 애인데, 친구 저기, 아, 딴 팀이구나. 얘, 얘 숨어있던 애인가 봐.
딴 팀이야, 딴 팀이야.
컷.
아, 쟤는 엘리네?
와, 어, 딴 팀이었구나, 얘. 내려가네. 거기 있어. <laughs> 나 갈게. 잘 있어. 나 힐하러 가야 돼가지고, 친구야. 미안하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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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네.
뭐 저기 설치돼.
완충 옆에 있어.
어?
하나.
너무 망, 너무 망했고. <laughs> 어, 어째 나 쪼고, 쪼고 있었네. 완충패드 어디 있다 했지?
야, 보는 내가 떨려. 빨리.
완충 어디 있어? 어, 뭐야, 이거 우리 아니네.
완충 옆에. 어, 그쪽에.
어딨냐, 얘. 헬기 안녕.
아, 진짜 핑 왜 이래.
저기 있다, 확인했고. 어, 왜 들어가? 나오지. 많이 많이 어서 와요, 환영.
옆에 상자 남았다.
어, 여기 하나 있구나. 자, 뚱실 나온다요? 아, 뚱실 쩐다.
어림도 없지.
저기 있구나.
오른쪽 위시고.
백삼십. 이렇게까지 본격적으로 온다고? 너무 본격적으로 오는 거 아니야? 둘일 거 아니야 얘는. 아니 얘도 혼자여서 막 돌격하는 건가?
둘이네.
어 뭐야. <laughs> 마우스 잘못 눌렀어?
와, 핑 팔십 정점을 찍는다.
쟤 뭐야? 박스 뭐야? <laughs> 박스 애들 있어 저기. 와 미안, 채팅이 보고 있어 나를.
어, 여기 양각.
글라이드는 또 뭐야? 아 저기도 무슨 쟨 또 뭐야?
앞에 앞에. 제가
개판이야? <laughs> 얘, 얘네 여기까지 왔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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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한 명 바로 뒤붙는다?
자, 박스 잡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아니, 저거를 <laughs> 안 쏘는 애들도 신기하네.
쉴드 오십이면 개꿀이죠? 뚱실 없죠? 망했다 이거. 너무 각이 세다 진짜. 사방에 각이 너무 세 사방에.
요즘 많더라.
쟤 뭐야?
아레나처럼 일반 게임 하는 사람.
오케이 잡았다. 여러분 아레나가 아니에요. 자제 좋아요.
한 방에 벽이 깨지긴 해요.
오케이.
오늘 민머리 컨셉으로 갈까?
오! 바나나 자살했. <laughs> 아닌가? 잘못 봤나? 딴 애가 자살했나? 저 위에 혼자인데 그러면.
근데 알라봉이 있네.
중저역에 날라몽이야 쟤는. 위에 있는 애. 혼자 있는 애.
그럼 긁을 거 없잖아.
어, 산발이가 들고 올걸.
아닌가?
아 뭐야.
누가 한 명이지?
오른 왼쪽에 있는 애.
왼쪽이 한 명, 오른쪽이 둘?
어. 야, 두 명을 같이 잡아야지. 아, 니, 근데 나 안 쏘고 있긴 했구나 쟤가. 너가 쏘지 마. 오케이? 야 이거 어 합법 티밍 해야 돼. 아 곡괭이 보인다 이거.
내 쪽 아니구나.
아, 저거 아깝다.
바로 아래 하나 있는 게 너무 쫄린다. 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아! 제제! <laughs>
지지.